안녕하세요. 일하는 엄마 이미애입니다. 아무래도 회사 일도 해야 하고 집안일도 해야 하고 육아도 해야 하니까 몸이 두세 개라도 모자란 것 같아요. 항상 시간에 쫓기는 것 같고 몸도 많이 피곤하고요. 아이에게 더 잘해주고 싶은데 그게 생각보다 잘 안 돼요. 사회에서 워킹맘을 좀 더 많이 배려해줬으면 좋겠어요. 가족도 좀 더 많이 도와주고 특히 남편이 좀 많이 도와줬으면 더 좋겠죠. 평화? 우리 가족의 평화 아닐까요? <laughs>
안녕하세요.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다현이 아빠 강성민입니다. 대기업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오면서 일반 식당들이 많이 힘들어졌죠. 경기도 안 좋고 예전보다 손님이 많이 줄었죠. 돈 많이 버는 거죠. 장사하는 자영업자들이 모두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상생.
안녕하세요. 저는 취준생 박광현입니다. 저는 노량진에서 생활하고 있고 지금은 경찰 공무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 할 공부는 많고 시간이 부족해서 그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당연히 합격이죠. 사회 일원으로서 박광현이 되고 싶어요. 자립.
안녕하세요. 카페 알바를 하고 있는 20대 임단비입니다. 일은 어렵지 않은데 손님들이 알바생들을 막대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그게 좀 힘들어요. 알바생들을 무시하지 않고 잘 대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한마디로 존중?
안녕하세요. 30대 회사원 김남균입니다. 제가 직장 생활을 한 10년 정도 했는데요. 아직 장가를 못 갔어요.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늦게까지 일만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. 이제는 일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집중해서 하고 좀 남은 시간을 활용해서 여가를 좀 많이 가져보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보다 후배들은 보다 사람이 중심이 되는 사회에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 공존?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한반도 평화를 소망하는 대학생 송종원입니다. 지금 남북 관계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 저는 그것만 봐도 되게 신이 났어요. 예를 들면은 개마고원에서 벌어지는 락 페스티벌, 아니면 김일성, 김정일 동상 앞에서 벌어지는 방탄소년단의 콘서트, 아니면 뭐 평양에서 냉면을 먹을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전 정말 신이 나고 남북 관계가 빨리 더 좋아져서 이런 재밌는 것들을 많이 해보고 싶다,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남북의 관계 개선, 평화로운 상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조금 더 웃으면서 이 사회를 좀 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잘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. 한마디로 하면 한반도 평화, 이게 식상하긴 하지만 가장 모든 걸 함축한 좋은 단어인 것 같습니다.